한국 축구대표팀의 이적이 어느 때보다 뜨겁다. 마요르카의 젊은 스타 이강인과 나폴리의 괴물 김민재만이 관심을 받는 것은 아니다. 강원FC의 현준양, 전북 현대의 조규성 등 스타들도 유럽 클럽들과 연고된다. 그러나 새 이적설의 주인공은 양현준이다. 또 다른 한국 공격수 오영규, 22는 자신이 뛰고 있는 스코틀랜드의 명문팀 켈트족으로부터 직접 제의를 받았다. 강원 구단 관계자는 22일 스타뉴스와의 통화에서 셀틱의 제안이 온 것은 맞다며 올 시즌 국내 삼관왕, 챔피언스리그, 리그컵, FA컵을 차지한 셀틱이 이 소식을 확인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전 감독을 브랜든 로저스로 교체하면서 대대적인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 양현준은 그들의 수수께끼 중 하나로 여겨진다. 양현준은 지난해 열린 토트넘과의 올스타전에서 깜짝 스타로 등극한 뒤 계속 활약하며 K리그를 대표하는 공격수로 자리매김했다. 지난 시즌 K리그 1에서 양현준은 36경기에 출전해 8골 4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기량을 과시했다. 그는 가장 눈에 띄는 젊은 선수들에게 대한 축구협회로부터 최연소 선수와 최우수 젊은 선수상을 받았다. 셀틱은 올 시즌 17경기에서 1골 1도움을 기록했지만 아직 어린 양현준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올여름 팀 전환은 쉽지 않았다. 강원은 지금 양현준을 떠나보낼 수 없는 곤경에 처해 있다. 이는 축구팀의 열등감에서 비롯된 것이다. 현재 강원은 2승 6무 10패로 승점 12점에 불과하다. 팀의 핵심 전력인 양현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강원은 그에게 임대를 제안했지만 셀틱은 받아들이지 않았다. 셀틱이 현준양을 영입한 뒤 강원도에서 임대 형식으로 경기를 치렀다. 그러나 셀틱은 올여름부터 양현준을 영입하고 싶어한다. 양현준뿐만 아니라 월드컵 스타 조규성도 유럽에서 주목받고 있다. 그가 관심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조규성은 지난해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해 가나와의 2차전에서 헤딩으로 멀티골을 터뜨려 눈길을 끌었다. 켈트, 독일의 마인츠, 투르키의 페네르바스 같은 클럽들이 그를 연고로 한다. 최근 잉글랜드 2부 리그 팀인 왓포드가 조규성과의 계약 체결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다. 군 복무를 마친 만큼 큰 장벽이 없었고 조규성은 유럽에서 뛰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지난 시즌 K리그 1 득점왕을 차지한 조규성은 부상으로 올해 초 고전을 면치 못했다. 그러나 그라운드에 복귀한 뒤 계속 골을 넣으며 유럽 이적설이 다시 불거졌다. 올해 들어 9경기에 출전한 조규성은 4골을 넣었다. 스포츠 전문가 D72는 23일 왓포드가 영국 반즐리에서 뛰고 있는 헝가리 국적 선수 캘럼 스타일스와 접촉했다고 설명했다. 또 다른 눈에 띄는 공격수 황의조, 31 FC 서울는 유럽에서 재대결할 기회가 기대된다.
황의조는 지난 시즌 premierleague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뛰다가 임대 형식으로 올림피아코스, 그리스로 이적했지만 선발 출전 경쟁력이 떨어져 출전 시간이 제한됐다. 그래서 올해 초 FC 서울과 단기 임대 계약을 맺고 K리그에 복귀했다. 현재 그의 계약 기간이 끝나가고 있으며 황의조는 유럽에서 재도전할 의사를 밝혔다. 오는 24일 열리는 수원 삼성과의 슈퍼클래식 경기는 황의조의 서울 고별전이 될 수 있다. 황의조는 올해 17경기에 출전해 4골을 넣으며 2개의 레프트를 만들었다. 그는 20일 엘살바도르와의 경기에서 환상적인 골을 넣으며 대표팀에도 차출됐다. 유럽 무대에서 뛰었던 이강인과 김민재도 더 큰 무대로 옮길 준비를 하고 있다. 이강인은 프랑스 B클럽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할 수 있는 반면 김민재는 독일 최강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할 것으로 예상된다. 독일 축구의 전설인 위르겐 클린스만 한국 대표팀 감독은 한국 축구의 미래는 밝다. 많은 선수들이 유럽으로 진출한다. 한국 축구의 위상 강화가 어떤 모습인지 알 수 있다며 이런 감정들을 공유하게 돼 뿌듯하다. 지도자로서 선수들을 도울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하겠다.